반갑습니다. What's good? 어, 많이들 들어오고 계신데요. 제가 잠깐 이동하다가 차를 세워놓고 여러분들에게 추석 인사를 좀 인사도 하고 얘기도 좀 하고 갑자기 라이브를 좀 켰습니다. 인스타 라이브 안 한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했는데요. 인스타 라이브로 보면 또 살짝 느낌 다르죠? 안녕하세요. 다들 추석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이미 가족들이랑 보내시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, 그냥 따로 음, 시간 보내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, 연휴다 보니까 평소에 못 만난 분들 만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서 쉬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방금 알바 마쳤어요. 오늘 일하셨구나. 연휴 첫날인데. 그쵸. 또 오늘까지는 또 일, 영업하는 데가 또 많더라고요. Hi. Hello. 일박 이일 보다가 입덕했어요. 웰컴. 반갑습니다. 열심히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어서와. 음. Hi, Salon. Hello from Russia. 귀여워. 마스크 멋있어요. 다들 어딘가에서 이 라이브를 보고 있겠지? Can you say hi to Philippines? What's good?
오늘 question mark를 하긴 했는데 인스타 라이브는 또 다르니까. 이렇게, 오, 태민이다. 내가 너의 인스타 라이브를 항상 봤는데 너가 내 인스타 라이브를 보는구나. 나는 인스타 라이브를 사실 거의 많이 안 했었어가지고 진짜 나 인스타 라이브 한 다섯 번도 안 했을 거야. 근데 이거 중에 하나를 태민이가 보다니 영광이다. 월드스타가 내 인스타 라이브를 보고 있다니. 어디서 뭐 하고 있어? 같이 하자. 연결해봐. 요요요요
<laughs> 요요요요.
요요요요.
너무 안 좋은데?
뭐라고?
상태가 너무 안 좋아.
왜 이렇게 약간 되게 뭔가 청순하다 너?
그래요?
네.
지금 친구랑 같이 있어요. 원신 아시는.
누구야? 어, 건호다.
<laughs>
건호야.
어, 하이루.
하이루래. <laughs> 너무, 옛- 너무, 너무 옛날 말 아니야? 반가 반가.
반가 반가. 뭐 집에 안 가세요? 지금? 일하고 계시는
아, 아주 일하고 잠깐 이동, 이동, 이동간에 차를 멈췄는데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너무 안 한 지 오래돼요.
거? 어. 어.
이렇게 월드스타 태민이 따라하기 해가지고 이렇게 나도 인스타 라이브 좀 해보자 싶어가지고.
어우, 네. 왜 그러세요? 사장님.
<laughs>
사장님, 저 이사 자리 내주시는 거죠?
에, 이, 이이사네, 이이사.
이사.
예, 이이사.
이사. 아무튼 지금 그 본가 가는 중?
이, 아직이요, 아직이요. 지금 여기 카니발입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
학, 바쁘게 사세요, 라비씨.
뭐, 밥, 식사는 하셨어요?
저 했죠? 저 보쌈 먹었습니다.
어, 포쌈.
보쌈 먹고 아이스, 아이스크림 먹고 있다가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라비씨 방송 보고 있었어요.
네. 어, 건호랑, 건호랑 같이 있는 시간이 얼마나 지루하면 내 인스타 라이브를 봤어요.
아니야, 야, 내가 알려준,
<laughs> 맞아요.
<laughs>
맞아요. 정확히 하셨네요.
야, 내가 알려준 거야.
어, 건호, 너가 알려준 거야?
뭐, 건호가 알려줬어, 사실.
어, 그러면은 건호가 지루했나 보다.
어, 건호가 되게 내가 계속 질척거리니까 핸드폰만 계속 냅다 보더라고.
<laughs> 어, 보, 보, 보기 좋습니다.
네. 아, 네, 라비씨 방송 화이팅입니다.
저희도 같이 만납시다. 예, 화이팅!
화이팅.
라사장 화이팅.
라비, 라사장 화이팅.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, 여러분.
질추, 질추, 질추.
즐추 안녕.
안녕.
어떻게 꺼?
<laughs> 안 알려줄게 해봐. 어, 껐네. 아, 귀엽다, 태민이. 어떻게 꺼? <laughs> 네, 깜짝 손님. 네, 또 우리 친구들이 있어서 참 하루하루가 즐겁네요. 이렇게 우연치 않게 또 이렇게 연결돼도 되면 너무 반가워. 내가 맨날 태민이 인스타 라이브 하면 봤었는데, 저는 태민이 인스타 라이브 하면 거의 다 본 것 같아요. 음. 아무튼 여러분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, 이렇게 방금 저랑 태민이 얘기한 것처럼 어, 좋아하시는 분들과 즐거운 추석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다들 여러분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산적꼬치 많이 드세요. 산적꼬치 맛있거든요. 산적꼬치에 단무지랑 햄이랑 맛살이랑 이런 거 들어가잖아요. 산적꼬치 많이 드시고 파 빼고 드시지 마시고, 그리고 호박전도 드시고 육전도 있으시면 드시고 식혜도 많이 드시고, 그리고 고기도 드시고 잡채도 드시고 소고기 뭇국도 좀 드시고 건강하게, 예, 맛있는 거 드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고마워요. 질추. 어떻게 끄는 거죠? 아. <laughs> 태민이 뭘, 태민이 놀려놓고 내가 바로 아, 이렇게 끄는 거. 너무 오랜만. 인스타 라이브 자주 할게요, 여러분. 안녕.